안녕 친구들, 위즈덤 파파야. 지난 시간까지 서로 다른 물건 가격을 어떻게 더하는지, 거스름돈을 받으려면 어떻게 빼는지 이야기해봤는데 어땠어? 조금 어려웠다고? 괜찮아. 지금은 재미있게 따라오기만 하면 된단다. 지난번에 음료수 하나랑 요거트 하나 샀었지? 그런데 우리 가족은 몇 명이더라? 4명이잖아. 그럼 음료수랑 요거트를 각각 4개씩 사야겠네? 자, 이제 가격이 얼마일까? 너한테는 10,000원이 있는데 음료수 4병이랑 요거트 4개를 10,000원으로 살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걸 계산할 수 있어야 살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겠지? 그럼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이럴 때 곱하기가 필요한 거란다. 물론 음료수가 4개 있으면 각각의 돈을 4번 합쳐도 되겠지? 요거트의 가격도 이렇게 4번 합쳐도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각각을 더해도 되는데 왜 곱하기가 필요하냐고? 음료수가 100개이면 100번 더할래? 힘들겠지? 요거트가 200개면 200번 더할래? 이것도 많이 어렵겠지? 물론 그렇게 다 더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게 바로 곱하기란다. 곱하기를 좀 더 알아볼까? 주머니에 구슬이 2개 있어. 그런데 주머니가 2개이면 구슬이 몇 개일까? 1, 2, 3, 4, 4개지? 주머니가 3개면 구슬이 몇 개일까? 1, 2, 3, 4, 5, 6, 6개지? 주머니가 4개이면 구슬이 몇 개일까? 1, 2, 3, 4, 5, 6, 7, 8, 8개지? 주머니가 5개면 구슬이 몇 개일까? 1, 2, 3, 4, 5, 6, 7, 8, 9, 10, 10개지. 이렇게 주머니를 하나씩 늘려가면서 그 안에 든 구슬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볼래? 다 하면 그래, 20개지? 그리고 주머니에 구슬을 3개, 4개, 5개 이렇게 계속 늘려가면서 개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는 거야. 이렇게 주머니에 구슬을 하나씩 늘려가면서 그 안에 든 구슬이 몇 개인지 세다 보면 곱하기의 원리를 알게 되는 거야. 이게 어려우면 절대로 외울 필요는 없어. 지금은 곱하기가 왜 필요한지만 알면 되니까. 너네 반 친구 14명에게 사탕을 2개씩 주려면 사탕이 몇 개 필요한지 계산하고 싶을 때 이 곱하기를 알면 되겠지? 곱하기를 하면 또 어떤 걸 알 수 있을까? 엄마 아빠랑 이야기 나눠볼래? 사랑한다, 아이들아.